전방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지. 어, 이 정도의 이런 그 야경을 보면서 어, 이 짜장면, 어, 짬뽕, 어, 볶음밥을 먹는다는 거. 음, 주말에 이 정도는 어, 남편들이 아내를 위해서 어, 드라이브, 외식. 그래 아내들이 어, 일상 육아 스트레스, 집안 스트레스, 어? 이런 우라통, 화병, 우울증 이런 게 안 걸린단 말이야. 남편들 알았나? 그래. 마누라 데리고 이런 야경 좋은 데 가가지고 어? 삼삼하게 맛있는 거야. 알았지? 바로 이게 탁 기가 막힌다 이거. Sex on the beach. 어서오세요. 갱이 어서오고, 아메리카노 어서오고, 피치피치 어서오고. 그래. 일단 짜장면부터 한 그릇 하지. 어, 내 젓가락 주라.
짜장면.
짜장면,
자, 자.
단무지, 양파.
자.
내 젓가락으로.
뭐 있잖아. 음, 오늘 간 맞다.
언제나 안 맞았나? 자, 싸먹어. 응? 우리 빼꼼쟁이.
응. 자.
기가 막히네. 음. 복님 머리 옆에 뭐죠? 어, 사마귀. 방학, 방아깨비.
머리.
음. 배고프면 그 단백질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. 어, 달아놨다. 사마귀, 방아깨비.
노리핀. 다이소가.
마이 개새끼야. 한 모금이 너무 많다. 똑같이 무야지. 천천히 물어.
응, 어, 사람이 걸릴 뻔했다.
욕심내지 마라.
응.
다 니끼다. 나 짜장면 끝.
진짜? 왜 더 먹지? 감자.
말은 더 먹지 하면서 씨발
응, 감자.
먹을까봐 씨. 감자나 먹으라고.
음.
감자 주면서 방어막 치는 거 봐. 내가 니를 모르나. 천천히 물어, 천천히.
응, 응. 음. 음.
야, 그거로 짬뽕 먹어야지.
어.
아, 밥 볶아 먹어야 되나?
응, 밥.
응.
짬뽕.
어, 짬뽕 꺼내라. 짬뽕!
짬뽕.
삼천!
응, 뜨거워, 어떡해.
어?
응?
어?
어떡하지? 뜨거워. 아, 뚜껑 여기 있다.
뚜껑 해가 되나? 어?
응, 되네.
안 뜨겁나?
안 뜨겁다.
그래. 호박!
이거 빼버리자.
응.
안 먹어.
홍합. 아, 알탱이를 빼.
이거 빼버려.
아, 씨, 잠깐만.
안 먹어. 이거 정말 먹지 마.
오징어. 짬뽕 삼천오백 원. 응. 응, 짬뽕 삼천 원. 짜장면 이천 원.
뭐. 아우, 너무 뜨거워.
아, 뜨겁다. 아, 뜨거워. 아,
아, 팔 아파.
아.
응.
됐어, 먹어.
오징어 먹어, 오징어. 음. 존나 맛있다. 음. 값도 싸고 미쳤어, 미쳤어. 양도 많고.
아, 팔 아파.
어, 내, 짬뽕을 내려줘야지.
어, 어.
음, 됐다. 먹어. 음. 정서이 어서오세요. 음, 옥수수 어서오세요. 가성비 좋지? 이래 분위기 좋은 바닷가 야경에다가, 응? 응? 맛있는 거 이런 거, 어? 그래. 마누라들 깜빡 죽지. 힐링도 되고. 그래! 씨부랄 거.
뭐.
호박.
또 있네, 호박.
음, 먹어. 음. 이거 먹을 만큼 먹어.
응.
음. 짜장보다 짬뽕. 이거는 짜장도 맛있고 짬뽕도 맛있고. 곰돌곰돌 어서오세요. 음. 국화야 참아라. 살찐다. 볶음밥 꺼내!
어.
짬뽕 짬처리 내가 할 테니까 볶음밥 꺼내!
어.
아우 뜨거워라. 아우 뜨거워라.
노른자 주자.
어, 빙이 노른자 줘. 볶음밥에 어, 계란 후라이하고 짜장면. 어, 삼천오백 원. 아, 여보, 물, 물, 물수건 두 장만.
어디다가 알았어. 어, 들고 있어.
딱 잡고 있다. 편하게 해라. 어,
자.
어, 손에.
네.
아이고, 뜨거워라. 음. 짬뽕은 내가 짬 처리할게. 국물 먹고 싶으면 얘기해라. 볶음밥 시키면 짬뽕 국물도 줘요.
음.
야, 너 또 떨어뜨렸지? 다 먹었네.
뭘, 다 먹었지?
짜비나. 짜자.
음. 볶음밥 삼천오백 원.
와, 많이 주셨다. 밥 엄청 많아.
음.
우와, 곱빼기 같아.
오늘 마, 음, 오늘 많이 줬네. 내가 오늘 전화 목소리 작살났잖아.
우와, 밥 왜 이렇게 많이 줬지?
오늘 내 전화 목소리 못 봤나?
와, 볶음 엄청 많아요.
여보세요?
어, 더워, 여보.
아, 포장되나요? 아, 죄송한데 한 그릇씩 짜장면 하나, 짬뽕 하나, 볶음밥 하나, 예, 부탁. 목소리 작살났다, 이가.
응.
그 사장님, 사모님이 받았거든. 그래가 막 잘생긴 남자가 전화하니까 밥 많이 준다.
어, 여보 목소리 좋아.
야들아! 여자들이 전화해봐라 안 준다. 음. 믿지 말자 조명빨. 다시 보자 전화빨. 음. 전화 목소리 좋으면은 다 이리 생겼다. 속지 마라.
아니야, 남자들은 좋던데, 목소리랑 얼굴이랑. 대치하더라.
나는 와글로.
너도 개생긴 생겼지.
음.
못생긴 거 아니지, 솔직히 여보 얼굴은 남잔데.
음. 그건 맞지.
어, 그죠, 여러분?
우리 볶음밥 하면 짬뽕 국물 줘. 존나 맛있다. 따로 먹지 같이 먹어요? 다 보기 건데 내가, 내가 맛만 봤다 이가. 짜장 먹다 보면 우리 신랑, 아, 니 먹어라.
여보.
음, 서로 위니 그게. 곰돌님도 아, 중국 음식 먹었어요? 깐풍기! 아, 음, 날사랑 여소와 자다 일어난 목소리. 아, 그래서 내를 좋아하는구나.
이거 왜 안 먹어, 여보?
먹을기다.
응.
걱정하지 말고 먹어.
계란 내가 다 먹어?
어.
우리 옛날에 여기 집, 집 앞이라 맨날 먹었는데. 그하고 살찌더라 엄청. <laughs> 음, 이거 제일 맛있어요. 여기.
아, 아, 음.
이거 숟가락 안 먹어? 아. 아니, 받아요. 태화강 가셨나 보네.
태화강? 아, 밖에 한번 보여줄까? 어. <clears throat> 전망 괜찮지? 응. 야경을 보면서 먹는다, 이거야. 기가 막히게! 음. 와.
나 우는 거 보고 울었어요.
와.
여리시네. <laughs>
우리 국화 열이네. 이용왕님 어서오세요. 다섯 아이맘 어서오세요.
어, 배부르다.
나를 막을 자 어서오세요.
이거보다 배불러.
진짜로?
어. 이거 다 먹으면 과식인 것 같아.
응. 그래, 이제부터가 시작이야.
들어줄게.
그래, 들고 있어.
어.
볶음밥 짬 처리할게.
여보. 사랑해. 여보, 작심 며칠이야. 오늘만 먹을 거지?
그래.
응, 큰일 나.
네가 오늘만 물라며.
어. 오늘 먹, 먹는 토요일.
응.
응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와, 배불러.
아, 수전증이 왜 떨리노?
어, 더워라. 어, 잘했다. 국물은 안 먹어? 잘했어, 잘했어.
다봉.
따봉.
어.
잘했군.
아.